안녕하세요. 경희네 다육입니다. 네, 현재 시간이 9시 50분입니다. 이렇게 햇살이 비추고요. 어제 오후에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었습니다. 많이 불었는데 그냥 이대로 두었고요. 어제 온도는 0도였는데 오후에 바람이 많이 불었습니다. 그래서 어제 분갈이 한 아이들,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분갈이 한 아이들은 요 두 개 박스에 나눠서 요 안에 두었었습니다. 이렇게 박스 뚜껑을 닫고요. 이렇게 밤을 지샜습니다. 네. 오늘 날씨는 낮 기온이 8도인데요. 내일이 영하 2도라고 합니다. 영하 2도에도 견디는데 오늘 저녁 오후에는 이불을 조금 덮어주려고 합니다. 바람이 조금 많이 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물도 지금 굉장히 예쁘게 들고 있습니다. 이게 노블레드인데요. 그렇게 물이 조금 만들더니 이렇게 예쁘게 물 들어가네요. 이렇게 여기도 그냥 두었네요. 어제 또 오후에 볼일 보러 간다고 조금 밤늦게 들어왔거든요. 그냥 이대로 조금 밖에 볼일 보는데 바람이 많이 불어서 조금 걱정은 했습니다. 했는데 그냥 이렇게 두었네요. 온도만 믿고 <laughs> 온도만 믿고 바람은 불었는데 온도만 믿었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요거 한 번씩 보여드리고 어제 분갈이한 아이들 소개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쪽에 있는 마디바는 제가 실내로 드렸습니다. 조금 뿌리 활착도 되고 조금 추위를 타는 것 같더라고요, 마디바가. 그래서 실내로 드렸고요. 이렇게 창들은 이렇게 물이 조금씩 많이 들었죠. 그때보다가 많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했고요. 여기는 박스는 다 덮고 갔거든요. 어제 이쪽에 있는 박스는 다 덮었습니다. 뚜껑을 다 덮었고요. 이쪽에도 가라솔이 이제 속 입장도 나오지만 이렇게 물도 들고 있네요. 물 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속 입장 나오는 얘들이 지금 물이 곱게 들고 있네요. 이렇게 있고요. 지금 햇살이 좋습니다. 오후에 바람이 어떨지 제가 아침에 올라와 보니까 바람이 조금 강했거든요. 조금 강하게 불었습니다. 이렇게 홍매화도 물이 조금 더 든 것 같죠? 이렇게 물이 조금 더 들었고요. 이거는 아르제 여기 비치 우리대도 그 입장 끝으로 조금 오렌지빛을 약간 띠는 것 같네요. 이렇게 펜지 있고요. 여기 포토시나도 조금 들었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어제 분갈이 하면서 <laughs> 물이 조금 마른 아이도 있고 물이 덜 마른 화분도 있고 그랬었습니다. 분갈이 하면서 또 이렇게 물 마름 정도도 이렇게 다시 보게 되고요. 이렇게 그 화분에 따라서 물마름이 좋은 화분, 그리고 뿌리 세력이 좋은 아이들의 물마름이 좋다는 것을 다시 한번 분갈이를 하면서 많이 느꼈습니다. 연봉도 지금 다져지고 있죠. 이렇게 블루스카이는 오늘 제가 아침에 하엽을 몇 개 뗐습니다. 이렇게 얘들은 그냥 계속 이 자리에 있네요. 이렇게 있습니다. 어제 분갈이한 아이들 한번 보여드릴까요? 어저께 얘들 햇빛 보라고 꺼냈다가 어제 햇살이 들쑥날쑥 했습니다. 들쑥날쑥 해서 햇빛을 많이 보지는 않았고요. 또 밑으로 내리긴 그렇고 박스 안으로 넣었었습니다. 요거는 바구니 채로 이제 박스 안으로 넣었고요. 여기 어제 제가 보여드렸죠. 이 직광이 하루 만에 이렇게 달라진다는 걸 뭉크입니다. 뭉크 굉장히 예쁘게 물들었죠. 그 하루 전 보다가 이렇게 그 옥상 바람과 그 햇살이 무섭습니다. 베란다에 아무리 햇빛이 들어온다고 해도 이렇게 달라지네요. 이렇게 뭉크 이렇게 예쁘게 물들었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어제 분갈이한 아이들입니다. 분갈이 어제 얘를 언박싱을 하고요. 가우디입니다. 제가 가이아를 또 꺼내 봤는데요. 입장이 좀 다르네요. 가우디, 가이아 조금 비슷할 것 같아서 그랬는데 입장이 다릅니다. 약간 그늘졌네요. 입장이 다르죠. 이렇게 뒷면으로 물이 들고요. 라인이 그 가우디가 선명하죠. 얘는 라인이 선명하진 않고요. 이렇게 약간 그 여러 색감의 오묘한 색감을 보여줍니다. 입장이 조금 굉장히 조금 묘한 색감이 많이 나오네요. 예, 가이아. 요거는 가우디입니다. 제가 여기 심으려다가 댓글도 보고요. 또 입장이 여기 제가 요 주물럭분 요 안쪽을 오므려서 그런지 나오더라고요. 조금씩. 그래서 또 요 화분에 심었습니다. 요 화분에 심으니까 어울리네요. 댓글에 경희님 이 화분이 또 좋을 것 같아서 제가 말을 잘 듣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쪽에 심었네요. 이게 가우디입니다. 예쁘죠? 예쁩니다. 마샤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라탐입니다. 사각분에 제가 작은 분에 있던 라탐 두 개를 이렇게 나란히 심었네요. 시모야마 콜로라타를 심으려니까 너무 면적이 조금 넓게 이렇게 만들어서요. 너무 공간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얘를 심었습니다. 예쁘죠? 이렇게 화분이 별로 안 이쁜 것 같은데 이렇게 심으면 예쁩니다. 이렇게 요거는 라탐, 그 다음에 요거는 제가 어제 영상에서 보여드렸죠. 나나후꾸미니. 얘들도 물을 줘서 얘들도 박스 안으로 들어갔었습니다. 얘는 제가 어제 바로 물을 줬거든요. 물도 말랐는데다가 뿌리를 봤기 때문에 물을 줬습니다. 많이 안 주고요. 한 10% 정도 그렇게 줬습니다. 아, 목이 많이 잠겨서요. 잠시만요. 네, 이렇게 요거는 나나후꾸미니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것도 어제 분갈이 영상으로 보여드렸죠. 호주 마리아 엠보 여기 주물럭분에 이렇게 심었습니다. 여기 지금 잎장이 이쪽에 다 있는데요. 하엽이 조금 질 것 같아요. 지금 그래서 반듯하진 않죠. 지금 잎장이 불규칙합니다. 이렇게 호주 마리아 엠보 여기 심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제가 가우디를 심으려고 한 화분에 제가 골드피치 굉장히 컸죠. 골드피치 얼굴이 커서 이쪽에 심었네요. 골드피치 참 심은 화분에는 제가 마리아 막분에 있던 마리아를 심었습니다. 요것도 예언분이거든요. 요거 이렇게 심으니까 더 품격이 있죠. 막분에 있다가 이렇게 약간 높은 여기 손톱이 굉장히 예쁘죠. 마리아입니다. 이렇게 심었습니다. 골드피치도 지금 얼굴이 너무 커져서요. 너무 커져서 뿌리하고 요 밑에 뿌리하고는 충분히 들어가는데 얼굴 면적이 넓습니다. 지금 화분을 꽉 채웠죠. 또 요 모습이 예쁩니다. 요 화분 색감이랑 잘 어울리고요. 이렇게 골드피치 또 굉장히 멋진 아이입니다. 이렇게 잎장 뒷면으로 보랏빛 보라색입니다. 보라색 물듬이 이렇게 조금 요런 빛감이 조금 드물죠. 이렇게 보라색으로 물이 듭니다. 이렇게 골드피치 이렇게 해서 어제 분갈이한 아이들 소개해 봤습니다. 어제 언박싱한 가우디 정말 멋지죠. 이렇게 라인도 멋지고요. 이 화분에 딱이네요. 이 화분도 <laughs> 잘 어울립니다. 이 화분에 이렇게 가우디고요. 요거는 가이아, 이렇게 가우디 가이아입니다. 이거는 제가 오늘 에보니를 보니까요. 한엽 에보니가 이게 하엽이 여기가 지더라고요. 이렇게 하엽 지려고 하는데 그럼 굉장히 얼굴이 삐뚤어지거든요. 하엽이 이렇게 지네요. 얼굴이 이렇게 삐뚤어집니다.
이렇게 조금 균형이 안 맞게 하얘 비치고 있네요. <laughs> 이쪽이. 요 잎장을 뗄 수 있으면 떼면은 잎꽂이라도 해볼 텐데요. 아유, 잎장 떼기가 어렵습니다. 괜히 망칠까봐 지금 안 떼고 있네요. 여기 터분에 에보니입니다. 얘도 한엽 에보니 얘도 어떻게 물이 드는지요. 물듬이 뭉크보다가는 조금 늦게 드네요. 이렇게 기대해 보면 좋을 것 같네요. <laughs> 그리고 얘는 얼굴이 조금 펼쳐진 것 같습니다. 잎장이 좀 얇네요. 얘가 헤스티아 보석인데 이렇게 조금 지금 물을 끌어올리는 것 같아요. 뿌리가 이렇게 물은 주지 않았거든요. 한 번도 심고 물은 한 번도 주지 않았는데 뿌리가 활착을 하고 있나 봐요. 이렇게 에보니 슈퍼클론, 이거는 스프레드 마리아입니다. 이렇게 얘도 굉장히 진한 자주빛 라인을 그리죠. 검은색은 아닙니다. 이렇게 슈퍼클론이 약간 검붉은 자주빛을 띈다면 그것도 약간 자주빛, 진한 자주빛을 띠네요. 정말 다릅니다. 여기 뭉크가 정말 다르죠. 제가 어제도 보여드렸는데요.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제 분갈이한 아이들 소개해 봤습니다. 아유, 화재는 막 굉장히 빨갛네요. 너무 붉습니다. 여기 골든글로우도 참 예쁩니다. 예쁘고요. 이렇게 여기 터브는 저 위에 올렸는데 터분이 조금 추위를 타는 것 같아서 밑으로 내렸습니다. 아침에 내렸네요. 이렇게 여기에는 원컬러하고 화이트 샴페인이 올라갔습니다. 이렇게 지금 아마빌레도 물이 많이 들었죠? 이렇게 예쁘게 물들고 있습니다. 여기 아마빌레는 너무 힘이 좋아서 제가 화분 옮기다가 잎장이 뚝 부러졌습니다. 두 개. 힘이 너무 좋아서요. 이렇게 아마빌레도 한번 물 주면 굉장히 물 타이밍이 오래 갑니다. 굉장히 오래 가고 물을 찾지 않는 그런 다육이네요. 이렇게 예쁘게 있습니다. 네, 홍매화도 지금 초록초록한데요. 곧 예쁘게 물들 것 같네요. 이렇게 초록초록합니다. 이렇게 해서 햇살 좋은 곳에서 옥상에서 한번 영상 찍어 봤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얘가 왜 이렇게 어둡게 나오죠? <laughs> 빨래 기둥 때문에 이렇게 있습니다.